지금부터 개관 이십 주년 기념 제오십이 회 어버이날 행사의 막을 화려하게 올려보겠습니다.
함께한 이십 년의 감동, 함께할 이십 년의 행복이라는 구호 아래 김해노인종합복지관에서는 개관 이십 주년을 맞이하여 제오십이 회 어버이날 행사를 겸해 다채로운 행사가 열렸습니다. 식전 행사로 장구 공연, 벨리댄스, 어린이 공연으로 강당은 열기로 가득 채워지며 행사는 진행되었습니다. 이 자리에 내빈으로 홍태용 김해시장, 민홍철 국회의원, 류명열 시의회 의장, 도시의원 등 오백여 명의 어르신들과 직원들이 함께 어우러져 신명나는 행사의 분위기가 이 층 강당을 가득 메웠습니다.
우수기관으로 선정되었고 다양한 외부 사업을 통해 우수기업으로 표창받은 크지 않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말씀.
최정규 대표는 인사말 속에 안락한 노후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활기찬 노인복지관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정말 오십이 회 어버이날.
김해 홍태용 시장, 민홍철 국회의원, 류명열 의장 순으로 축사는 이어졌습니다.
대상 박호철 귀하께서는 재단법인 김해시 복지재단 김해시 노인종합복지관 개관 이십 주년 기념 노인인식 개선 아낌없는 박수로 축하의 마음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배재현님, 박동수님, 네, 우리 한 분 한 분 나올 때 박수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다음은 안계수님, 이숙자님, 그리고 마지막으로 윤행자님이십니다.
기념식에 맞춰 일부는 노인 사진 공모전 시상식과 개관 이십 주년 기념 배지 수여식에 이어 김해 시립 소년소녀 합창단의 공연이 열렸습니다. 이 부 어르신들 주최의 합창, 하모니카 공연, 시낭송 등 축하 공연과 함께 문제가 남느냐 내가 남느냐 도전 골든벨 형식의 퀴즈쇼가 진행되면서 흥미는 더욱 고조되었습니다.
때는 무엇일까요?
복지관 곳곳에는 다양한 체험 부스에 먹거리 부스가 인기로 어르신들은 행복해 했습니다. 특히 안과에 대한 정보와 눈 건강 상담에 주력하였으며 어르신들에게 혈당과 혈압 체크, 치아 상담 등 건강 상담을 통해 지역 어르신들께 건강 상식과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복지관 측은 지역 어르신들을 위해 다채로운 행사를 준비하였으며 김해 지역 여러 기업체의 후원금으로 소고기 국밥을 천여 명에 달하는 어르신들께 특별히 오늘 하루만큼은 무료 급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행사를 위해 특별 후원업체의 후원으로 행사에 참여하신 어르신들께 기념품이 제공되었습니다. 김해 노인종합복지관에서는 안락한 노후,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활기찬 노인복지관이라는 비전 아래 다양한 복지로 심우영 관장을 중심으로 모든 직원이 힘을 합하여 끊임없이 노력하며 오늘의 행사는 살뜰한 준비로 모두가 행복해하고 즐거운 시간으로 막을 내렸습니다.